거의 다 왔어요. 비행사 Starship 테스트. 원래 이런 모습이었나요? 두 번째 타워의 정확한 위치가 확인되고 다른 섹션이 이동 중이고 SpaceX는 또 다른 기록을 경신하고 ULA는 벌금을 물게 되고 스타라이너는 지연됩니다. SpaceX는 사고 조사 없이 면허를 받을 수 있으며 궤도하 탱크 팜이 사라지고 캐시 리더는 세 번째 메가베이에 있습니다. 더 알고 싶어? 해보자. 따라와. 발사장 업그레이드 및 궤도 탱크 농장 개선 사항. 2주 후면 세계 최대 로켓의 또 다른 짜릿한 발사를 볼 수 있는 starbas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임무는 새로운 지상 인프라를 활용하기 때문에 특히 흥미진진할 것입니다. 이것이 개발의 일부입니다. 3차 발사를 앞두고 발사장의 핵심인 궤도 탱크 팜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에는 새로운 펌프와 subcooler 설치가 포함되어 연료 주입 시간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스택에 연료를 완전히 주입하는 데 약 수십 분이 걸렸지만 이러한 변화를 통해 그 시간이 절반으로 단축되었습니다. 우주 산업에서 완료 시간을 절반으로 줄이는 것은 엄청난 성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끓어오름으로 인한 추진제 폐기물을 크게 줄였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벽하게 진행되면서 팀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 수평 탱크를 통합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중 4개는 액체 질소 라인에 연결되고 나머지 5개는 액체 산소 전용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새 탱크의 테스트가 진행되면서 SpaceX는 수직 탱크 팜을 천천히 해체하기 시작했습니다. 물 탱크가 가장 먼저 발사장을 떠났고 곧이어 질소 탱크가 뒤를 이었습니다. 펄라이트 단열재를 제거하는 데 주로 시간을 보낸 후 5월 3일에 두 번째 질소 탱크의 껍질이 들어 올려졌습니다. 이제 작업자들은 탱크와 탱크 껍데기를 모두 폐기하고 다른 탱크를 제거할 공간을 확보하는 작업을 거의 마무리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 10일 LR 11,000 크레인이 탱크팜에서 탱크 껍데기를 들어 올리면서 잠시나마 우주선처럼 느껴지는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 아래에는 또 다른 질소 GSE 탱크가 있었지만 이번이 마지막이 될 것입니다. 이 탱크가 제거되면 수직 질소 저장소가 완전히 제거됩니다. 이제 탱크는 3개만 남게 되고 모두 액체 산소 전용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로는 테스트 중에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므로 곧 제거될 것입니다. 이것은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발사 중에 발생하는 충격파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놀라운 경치가 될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래 탱크팜이 거의 사라져서 기쁘나요? 아래 댓글에 알려주세요. 다음 Starship 출시를 위한 테스트 및 준비. 실제 궤도 발사 통합 타워로 이동하면 드디어 오랫동안 기대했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스택 하나하나, 이번에는 메시에스에서 극저온 테스트 중 발생한 우주선 31호의 사고로 인해 SpaceX가 모든 Starship 운영을 중단해야 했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오랜 시간 기다려야 했습니다. 마침내 메카질라의 팔이 우주선 29점을 감싸고 초중량 부스터 11점 위에 위치했습니다.
그 외에도 아직 인지하지 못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젓가락에 패딩이 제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젓가락을 들어 올리는 동안 열 차폐막에 해를 끼치지는 않았습니다. elon musk가 소유한 회사는 관례대로 이 기동에 숨막히는 장면을 공개했습니다. 아직 궤도에 진입하지 않은 다음 Starship을 패드에 올려놓은 후 SpaceX는 테스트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모두가 공연 전에 로켓의 두 단계에 실제 추진제를 주입하는 습식 드레스 리허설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이웨이사의 폐쇄와 패드 철거, 탱크팜의 설립은 그리 놀랍지 않았을 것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후 1시경 우주선의 탱크에 서리가 내리기 시작했는데 이는 연료 주입 과정이 시작되었다는 신호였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불과 몇 분 후 탱크의 연료가 제거되었고 오후 2시에는 서리가 사라졌습니다. 유델이 실패한 것이 사실인가요? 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선원들에게 통지하고 BocaChica 주민들에게 대피하라는 공지는 대량의 액체 메탄이 포함된 테스트 중에 일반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고는 테스트가 진행되는 동안 발령됩니다. 이번에는 아무런 경고가 없었으므로 탱크 팜에 최근 변경된 사항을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이를 지상 서비스 장비 시운전 GSE라고 하며 이는 지상 서비스 장비 시운전의 약어입니다. 위험한 단계가 시작되기 전에 모든 것을 테스트해야 하며 로켓의 연료를 공급하는 과정은 항상 특정 위험과 관련이 있습니다. 얼마 후 승무원 보호를 위해 설치된 환기 파이프에서 보이는 액체 산소 탱크 안에서 작업자들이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용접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으로 위험한 증기를 제거하여 깨끗한 공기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stabase의 진화를 꽤 오랫동안 지켜보신 분이라면 이 호스가 기억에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부스터 7이 진행 중이던 스프린트 프라임 테스트에서 비슷한 파이프가 기화되어 결국 치명적인 폭발을 일으켰습니다. 이 프로토타입이 두 번의 중대한 결함이 있었음에도 비행 가능한 최초의 스택 중 슈퍼 헤비였다고 생각하면 믿을 수 없을 정도입니다. 31호도 완전히 수리될 것이라는 사실은 저에게 자신감을 줍니다. 소형 WDR이 방정식에서 제거되었으니 이제 실제 거래로 넘어갈 차례입니다. stabase의 총괄 매니저를 맡고 있는 캐시 레더에 따르면 이번 주에 Starship의 종합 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5월 20일부터 22일까지 도로 폐쇄가 예정되어 있다는 것은 SpaceX가 이미 테스트를 마쳤거나 이걸 보고 계실 때쯤이면 곧 테스트를 진행할 것임을 시사합니다. 며칠밖에 걸리지 않을 것이지만 WDR이 완성되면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E19를 해체하면 작업자들은 빠진 열 타일을 설치하고 C19 표시로 차량에 장식하고 비행 종료 시스템 충전물을 장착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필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작업이 완료되면 마지막으로 들어 올리고 촛불을 켜는 것만 남습니다.
FAA 승인 및 제2 발사 타워 개발. 인도양 착륙 지역 외에도 텍사스 주와 멕시코 주에 대한 항공 임무 통지 및 선원 통지가 여전히 필요합니다. 또한 아직 공개되지 않은 도로 폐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tarship은 필요한 발사 면허 없이는 타워를 출발할 수 없습니다. 이를 얻으려면 일반적으로 성공적인 습식 드레스 리허설뿐만 아니라 미국 연방항공청 FAA를 만족시키는 결론을 도출하는 비공개 사고 조사가 필요합니다. 반면에 SpaceX는 조사가 아직 진행 중일 때 이번에 Starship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건 법에 위배되지 않나요? 물론입니다. 즉, FAA가 승인을 하지 않는 한입니다. 정부 기관은 최근 성명에서 세 번째 Starship 비행이 일반 대중에게 안전 문제를 제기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방항공국은 모든 것이 정상이었고 예상된 위치에서 우주선이 붕괴되었다고 판단하면 사고 보고서를 요청하지 않고 발사 허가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완전히 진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이것이 실제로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시점에서 발사의 규제 측면에 할당된 시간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고 조사에 투입됩니다. 이를 완벽하게 명확히 하기 위해 연방항공국은 SpaceX에 대해 예외를 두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발사 제공업체는 이러한 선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SpaceX가 조사를 완전히 수행해야 할 의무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은 매우 분명합니다. 다만 라이선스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을 뿐입니다. 이 회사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현충일 이후 가능한 한 빨리 라이선스를 받을 것으로 예상하는 것은 이러한 잠재적 설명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캐시레더의 최근 성명에서 언급했듯이 그들은 라이선스를 받는 첫날에 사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또한 사고 조사서를 제출하지 않고 면허를 취득하면 발사 주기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되지만 두 번째 타워가 온라인 상태가 되면 훨씬 더 큰 영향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궤도 이하 작업에 사용되었던 위치에서 상황이 흥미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전설적인 패드 B는 완전히 사라졌으며 존재 여부조차 확인할 수 없습니다. 또한 탱크 농장 자체에서 하드웨어가 점진적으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소형 및 대형 액체 메탄 탱크의 제거는 이달 17일에 이루어졌습니다. 하루 후 SpaceX는 물을 저장하기 위해 사용했던 물 저장 탱크 3개를 철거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첫 번째 탱크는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부서졌고 마지막 탱크는 공사 현장 부지에 완전히 폐기되었기 때문에 재사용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화성으로 가는 길 표지판의 다른 부분이 제거되는 것을 목격했지만 전체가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전 에피소드에서 SpaceX가 웹사이트의 벽 뒤에 실제 타워를 숨길 계획일 수 있다는 가설을 세웠는데 이제 이러한 의혹이 증거로 입증되었습니다. 두 번째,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의 경우 미 연방항공청에서 SpaceX가 제출한 서류가 공개되었습니다.
신청서에는 타워의 높이가 평균 해수면보다 480피트 또는 147m가 되어야 한다는 것과 같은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정보는 파일의 타워의 위치에 대한 정확한 좌표가 제공된다는 것입니다. 엔지니어가 현재 더 나은 보강을 위해 말뚝을 설치하는 지역과 꽤 잘 일치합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두 번째 궤도 발사장의 타워가 우리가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구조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반 안정화 공정이 완료되면 기초를 타설하고 콘크리트 기둥을 세우게 됩니다. 지난 10월 2021은 1호 타워로 OLED 적층 공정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초기 부품은 하나의 유닛이 아닌 개별 기둥으로 설치되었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모든 부품이 이미 완성되었으며 SpaceX는 가능한 한 많은 재료를 미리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 때문에 해당 구간에는 이미 궤도 메카질라 레일 특정 냉동 파이프와 같은 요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산체스 현장은 5월 17번째 타워 구간이 8번째, 9번째 타워 구간과 연결되는 장소였습니다. 이어 17일에는 브라운스빌 항구 옆 도로에서 대기 중인 두 번째 조각을 사진작가가 촬영했습니다. 같은 날 밤 늦은 시간에 starbase로 옮겨졌습니다. 현재 항구에는 3개가 추가로 대기 중이고 로버츠 로드에는 아직 2개 섹션이 있습니다. 이로써 총 섹션 수는 4개가 됩니다. SpaceX가 실제로 쌓기 과정을 시작하면 상황이 매우 빠르게 진행될 것입니다. 타워 1점을 쌓는데 3개월만 필요했지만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가 이미 사전 설치된 것을 고려하면 시간이 훨씬 짧거나 그 절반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올해는 정말 미쳐버릴 것입니다. 또한 다가오는 발사와 관련하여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아직 건설되지 않은 메가베이 지점 또는 다른 부스터 또는 선박 조립 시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옵션 모두 가능합니다. 위에서 볼 때 이런 종류의 건축물을 건설할 수 있는 몇 가지 다른 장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 높은 베이의 반대편이 베이를 배치하기에 이상적인 위치입니다. 반면에 이 위치는 상대적으로 좁은 공간에서 부품과 시제품을 운반하는 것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반면에 스타 팩토리와 생산 건물을 직접 연결하면 특정 영역이 날씨에 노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보다 실용적인 위치를 제공하기 위해 첫 번째 메가베이 뒤에는 효과적인 방식으로 활용되지 않는 광활한 지역이 있습니다. 이 위치의 주요 기능은 주차 공간과 elon musk가 Starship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첫 번째 높은 만의 측면에는 고려할 수 있는 또 다른 환상적인 장소가 있습니다. 건물을 세울 경우 유일한 단점은 스타게이트를 다른 위치로 옮겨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른 high bay 또는 mega bay에 넣을 필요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어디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까? 댓글 섹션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이제 Starship에 대해 너무 많이 이야기해서 덜 중요한 개인을 잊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모품 로켓을 쓸모없게 만들 정도로 착륙 기동을 수행하는 능력을 가진 로켓. 방금 또 다른 기록을 세운 Falcon 9점을 언급하고 있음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난 5월 18일 진행된 스타링크 정기 발사를 통해 로켓 B1062 23개의 위성을 싣고 플로리다의 슬릭 40점에서 이륙했습니다. 믿기 어렵지만 이 부스터는 오늘로 21번째 발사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두 개의 GPS의 위성 발사, 유명한 인스퍼레이션 4임무, 액시엄 발사 시작 등 허버셔전 발사를 담당해왔습니다. Falcon 9 부스터 한 대가 라스베이거스 로켓 전체보다 더 많이 비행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이를 위해 몇 번만 더 발사하면 됩니다. 착륙은 차질 없이 진행되었고 부스터는 그라비타스 드론 우주선의 선체에 착륙했습니다. 이는 정확히 예상된 결과였습니다. 게다가 현재 SpaceX는 최대 40회 비행을 위한 로켓 인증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1062의 유산은 매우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임무에 활용되지 않는 한 이를 위해 소모성 부스터가 필요합니다. 이 역할과 관련하여 SpaceX는 종종 비행 경험이 가장 많은 개인을 선택합니다. 벌컨 센토르의 인증 및 국가 보안 계약에 대한 ULA의 도전 과제. SpaceX를 뒤로 하고 이제 우리는 현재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회사인 United Launch Alliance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현재 발사체 시장에 새로운 로켓을 출시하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United Launch Alliance, ULA에 따르면 벌컨 센토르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우주 산업에 대한 회사의 대응입니다. 그러나 이 회사의 경우 항상 그렇듯이 주요 관심사는 국가 안보를 위한 발사입니다. 미국 우주군이 2020점에 발표했을 때 NSSL 프로그램으로 알려진 국가 안보 우주 발사 두 단계의 우승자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총 48기 발사를 맡을 업체는 SpaceX와 United Launch Alliance로 결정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SpaceX는 인상적인 실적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40%의 비행만 맡았고 United Launch Alliance는 60%를 맡았습니다. 아직 개발 중인 벌컨이 탑재물을 궤도에 올리는데 제때 완성될 것이라는 생각만이 이러한 선택을 이끌어낸 유일한 요인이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새 로켓에서 자주 발생하는 일이지만 의도한 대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원래 2020년에 로켓이 데뷔할 계획이었지만 2024년 1월에 마침내 발사되었습니다. 반면에 공정하게 말하면 발사는 차질 없이 진행되었고 차량은 예상대로 작동했습니다.
ULA 이전 또는 그 이전에 boeing이 수십 년 동안 로켓을 개발해왔다는 사실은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실제로 발사되는 경우 NSSL payload에 우선순위를 두고 다른 임무를 재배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벌컨 센토르는 군사 분야에서 배치 승인을 받기 전에 최소 두 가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해야 합니다. 이는 국제우주정거장에 보급품을 실어 나르기 위해 시에라 스페이스가 제작한 우주선인 드림체이서가 적어도 한 번 더 탑재물을 발사해야 성공으로 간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드림체이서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번 2차 인증 비행에 United Launch Alliance ULA가 사용할 예정이었기 때문입니다. 드림체이서 역시 지연되고 있음을 알려드리게 되어 유감입니다. 대부분의 테스트가 완료되었지만 적어도 올해 9월까지는 발사할 준비가 되지 않아 유나이티드 항공은 payload 없이 운항하게 될 것입니다. 미국 공군은 이러한 모든 지연이 아무런 결과 없이 계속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회사에 수수료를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벌금의 규모에 대한 정보는 제공되지 않았지만 ULA가 다시 정상 궤도에 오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벌컨의 인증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United Launch Alliance는 시에라가 기한을 지키지 못할 경우 실제 탑재체가 아닌 간단한 질량 시뮬레이터로 2차 임무를 진행할 것입니다. 벌컨 센토르는 정말 멋진 로켓이기 때문에 결국 발사 횟수를 늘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boeing의 starliner 임무와 계속되는 지연. 이미 유나이티드 항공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니 boeing과 스타라이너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스타라이너는 궁극적으로 승무원과 함께 첫 임무를 위해 언제 이륙했습니까? 부정적으로 대답하면 끔찍합니다. 5월 초에 이미 애틀라스 V가 발사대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캡슐이 그 위에 올려졌습니다. 이 임무에 참여할 우주 비행사들이 좌석에 편안하게 앉을 때 발사가 갑자기 취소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아틀라스 V의 상단 단계에 위치한 산소 방출 밸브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여행에서는 무시할 수 있는 문제이지만 탑승객 수를 고려할 때 감수해야 할 위험은 아닙니다. 이로 인해 발사가 취소되었고 엔지니어들은 즉시 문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밸브를 교체해야 한다는 결론이 내려져 발사가 지연되고 롤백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문제가 해결되었으니 boeing이 스타라이너를 발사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없겠죠. 그 점에 대해서는 동의합니다. 캡슐을 최종 검사하는 동안 boeing의 엔지니어들은 28 반응 제어 추진기 중 하나에서 헬륨이 누출되어 시스템의 압력이 감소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너트를 조이고 누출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볼트를 조였나요? 농담이겠죠. 이런 일이 발생했으니 탐험은 다시 한번 연기되었고 이번에는 5월 30일까지 연기되었습니다. 스타라이너 지연 이라는 말을 하는 것이 이번이 마지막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계속 손가락을 꼬고 기도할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이 영상이 흥미롭고 생각을 자극하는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 주시고 유익하고 재미있었다면 더 많은 업데이트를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성원은 채널을 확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다음에 업로드할 영상에서 여러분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또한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논의되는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정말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